근데 유지현 감독님은 어떻게 했냐면 갈 수 있으면 가, 도전을 해. 더 뛰어.
음.
어? 잡아. 끝까지 잡아내. 공 흘리지 마. 했는데 이런 게 막 저는 승부욕을 다 왔고 그 또 그거를 제가 또 이겨냄으로써 타게 된다면 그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니까 또 그것도 좋고.
네. 네. 음.
예. 지고 싶지 않죠, 프로니까.
네. 음.
어, 그냥 본업에 내가 이걸로 무조건 돌려주겠다는 생각이 어느 시점에 강해졌어요. 아마 근데 그때 시절이 아마 그 선동열 감독님이 가 계셨을 때인 것 같아요.
음. 그 국감이요?
왜냐하면 네.
어. 어, 많은 그 이루수랑 호흡을 맞췄잖아요.
그랬죠. 네.
네. 내가 지금까지 엘지에서 최고의 키스톤 콤비는 누구였다고 생각하세요?
어, 아, 이거 웃겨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머릿속에 지금 정, 정주현이죠. 네, 정주현.
<laughs> 아니잖아요.
네, 아니에요. 사실 <laughs> 아니. 제일 솔직하게 말할게요.
<laughs> 네.
네, 경수 형이죠, 경수 형. 네, 경수 형이고 주현아 미안하다.
아, 네. 네.
어쩔 수 없다. 솔직하게 얘기할게. 예, 경수 형이 진짜 잘했죠.
<laughs> 네. 음.
모든 걸 커버해줬죠.
또 신인 때였었고, 그리고 또 같이 룸메였었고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면 의지하는 형이었죠.
그렇죠. 모든 걸 다 의지했죠.
네.
제가 잘못 던져서 경수 형 다 잡아주니까.
음. 네. 그래서 이번에 눈물이 났던 거고. 예, 구회 때.
네, 맞아요. 네.
어, 예.
그리고 경수 형을 같은 내야수라서 그런지 몰라도 그러니까 너무 그리고 또 힘든 시간도 같이 보냈고 그 경수 형이 타팀 가서 우승하는 그 장면도 보고 집에서 울었고.
음. 그 목발 짚고 나갔을 때.
네, 아 진짜 이게 왜 그러는 거예요?
어, 진짜 울었겠다.
왜 상황을 왜 일부러 그런 건가? 난 진짜 그래서 이 형들 다 연기자들인가? <laughs> 그래서 집에 아 미리 미리 나와야지 그거 다 우승하고 나서 막 이렇게 막 끌고 나오는데 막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laughs> 유현준 코치랑 다.
막 눈물이 나가지고.
그 뒷모습이, 그쵸.
네, 너무 그래서 정, 경수 형을 너무 존경했어요.
음, 음.
어렸을 때부터 너무 감사하죠, 경수 형한테.
네, 네. 다시 돌아가서 당시 유지현 수비 코치가 아직 유격수로 자리를 잡지 못하는 오지환 선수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잖아요.
네, 네 알고 있죠.
그것도 그걸 알고 항상 인터뷰 때마다 유지현 감독에 대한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게 그 배웠던, 뭐 다른 코치들한테도 배웠겠지만 뭐가 좀 달랐나요?
네, 네, 달랐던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에 가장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십오 년 차니까 음. 감독님만 일곱 번 바뀌었고 수비 코치님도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 여섯 분, 일곱 분이었어요.
그쵸. 음.
근데 가장 잘 맞았다고 하는 표현은 훈련 양도 양이지만 좀 움직일 수 있게 해줬다? 내야수로서 뭔가 어 좀 정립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더 도전 정신으로 좀 많이 바꿔주신 분? 급하면 야 잡고 천천히 해서 하나만 죽여 뭐 이렇게 하잖아요, 대부분.
음.
근데 유지현 감독님은 어떻게 했냐면 갈 수 있으면 가, 도전을 해. 더 뛰어.
음.
어? 잡아. 끝까지 잡아내. 공 흘리지 마. 했는데 이런 게 막 저는 승부욕을 다 왔고 뭐 폰고를 받다가 예를 들어서 뭐 천 개를 받는데요.
네.
더 쳐요, 코치님 더 쳐봐요. 이게 막 납득을 혼자 못 하겠는 거죠. 막.
네.
그래서 이제 코치님하고 그 유지현 감독님하고 그 코치 시절에는 그걸 엄청 많이 했었어요.
음.
그리고 또 도와주셨고, 지금 생각해보면 일부러 그러셨나? 나를 화나게 만드는 게 막 그런 거였나?
음. 어, 자극하려고.
예. 네. 잘못은 다, 다른 사람도 잘못하는데 나한테만 뭐라 그래요.
네.
그래서 왜 그러지? 왜 다른 사람한테도 자, 에라를 했는데 왜 나한테만 뭐라 하지? 맨날 그 보조 경기장을 끌려가요.
어.
근데 거기서부터 일곱 시간 뭐 진짜 폰고 받으면서, 근데 그때가 많이, 너무 많이 생각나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내가 지금 이렇게 많이 늘었나?
와, 그 코치도 그런 열정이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게 정말 또 느껴지네요.
이런 생각. 네, 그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열정?
네, 네.
내가 과연 내가 이 정도 후배들이 힘들다고 했을 때 가르칠 수 있겠나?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 시절로 이제 제가 이제 좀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러면 판단해봤을 때, 아, 유지현 감독님이 진짜 내가 잘 배웠다.
음. 음. 음.
아, 내가 진짜 고마운 코치님이다. 고마운 감독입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죠.
수비에서 좀 뭔가 내가 이제 자리를 잡았다.
네.
아, 그러니까 뭐 잘했다는 아니겠지만 자리를 잡았다라고 생각했던 시기 한 이천십오 년도부터인가요?
네. 네. 한 십오 년, 십육 년 정도부터 이제 좀 바운드가 보이기 시작했고, 이 다리가 정해진, 그러니까 딱딱딱 딱 이게 정해진 게 아니라 어떻게 해도 움직일 수 있는 정도가 됐어요.
네. 어. 네. 음.
그냥 이 바운드에 그냥 만약에 이 바운드에 걸리면 러닝스로하고 이 바운드 하면 그냥 스텝에서 던지고 막 이렇게 그냥 내 발에 맞춰서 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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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제가 알기로 메이저리그도 엄청 많이 보고 수비 하는 거를.
네, 맞아요.
네.
그때 당시 막 시몬스, 크로포드, 지금도 있고 크로포드, 톨루치키 뭐 정말 그런 사람, 예, 근데 봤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연습했을 때는 거의 시몬스가 최고였고, 그리고 이제 막 그 다음 세대 뭐 린도어, 바에즈, 러셀 뭐 그런 선수들이었고, 네.
어, 네. 네. 음. 음.
좀 빠르다고 하는 뭐 이글레시아스 작년 뭐 몇 년 전까지 있었고, 최근에는 크루즈 그, 네, 그런 사람들 엄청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 네. 그 이상의 많은 뭔가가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건데 그거의 베이스를 만들어주신 분이 유지현 감독이시고 그걸 또 정말 오지환 선수 정말 많이 노력을 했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골든글러브 유격수 부분 작년에 첫 수상을 했었고, 원래 상복이 없는 분이에요.
네. 맞습니다.
오지환 선수는 좀 상에서 항상 비껴가는.
네. 십, 그렇죠. 뭐 십사 년 만에 처음 받았으니까요.
네, 그렇죠.
상을 공식 석상에서는. 네.
네, 그리고 워낙 또 쟁쟁한 유격수들이 항상 키움에서 많이, 히어로즈에서 많이 나왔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좀 해볼만 하면 뭐 떡떡떡 계속 나오니까.
네, 진짜 뭐 너무 뭐 강정호 선배, 뭐 하성이 정말 우리나라, 네, 김혜성 또 내년에 또 온다고 해가지고, 네, 또 경쟁해야 되나 뭐 이 생각.
네. 네, 그다음에 김혜성 선수. 네. <laughs> 유격수로.
이제 그래도 은퇴하기 전까지는 한 세 번, 네 번 정도 받고 싶은데.
어, 네. 내일 골든글러브인데, 네, 박찬호 선수가 지금 경합 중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영상은 이제 그 이후에 나갈 거니까, 일단 이렇게 지금 나오는 상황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어린 친구들이랑 경쟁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현 시점에서 정호영, 하성이 그 이후에 사실 뭐 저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사실 국가대표의 타이틀과는 좀 거리가 멀었는데, 그래도 나가면, 나가게 기회가 된다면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그러면 다음 세대의 유격수들이 정말 많아야 되는데 정말 많거든요.
음. 네. 음, 음. 네.
진짜 잘하는 친구들이 뭐 박성한 선수, 그다음에 김주원, 박찬호, 예, 또 삼성의 이재현 선수, 그런 친구들은 지금 이 시대에 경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좋죠.
네.
그 또 그거를 제가 또 이겨냄으로써 타게 된다면 그 경쟁력이 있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니까 또 그것도 좋고, 예, 지고 싶지 않죠, 프로니까.
네. 음. 네. 음. 골든글러브 시상식 수, 수상소감 준비했다 안 했다?
수상소감이요?
네.
그냥 말하고 싶은 분은 한 분 있어요.
아, 네.
예, 그냥 김일경 코치님을 말하고 싶어요. 아, 진짜 시즌 내내 제가 코치님한테 아, 너무 많은 걸 많이 배웠었는데, 그러니까 멘탈적으로나 아니면 그 대화에 대해서 선수 입장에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아, 한 번도 시상식 때 제가 얘기를 못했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코치님만큼은 제가 얘기를 하고 싶다.
네, 만약에 내일 까, 까먹으면 저희가 당연히 이 자막으로 <laughs> 넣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상벌이 정말 없는 분이 올해 정말 원 없이 상을 받고 계시는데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우승해보니까, 그러니까 작년, 이게 시작점이 중요한가 봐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 작년에 그 골든글러브 받고 분명 그 자리에서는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 네. 어.
아, 여기 시상식을 와보니까 아, 여기 나란히 이렇게 앉아있는 그 모습이 너무 좋다. 좀 더 뭔가 동기부여를 받고 싶다. 늘 그런 생각이었지만 처음 시상식 때 와서 직접 느껴보니까 좋더라고요. 아, 내년에 무조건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진짜 막 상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이제 생각하기 나름인가? 막 그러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아, 참. 아, 이것도 궁금했어요. 그 팬 결혼식 가서 사회 봤잖아요.
네, 네, 네,
와이프랑 같이. 사실 이제 뭐 그게 굉장히 또 화제가 됐었고, 정말 많은 감동도 줬는데, 어떻게 그걸 기억을 또 했고, 연락이 됐었나 봐요, 사전에?
네, 네. 아, 어, 그리고 연락도 됐었고 약속한 거니까 지켜야겠죠.
네. 어,
더군다나 미디어데이는 시즌 전에 이제 우리 팀의 포부나 예, 뭐 팬들과의 소통하는 자리였으니까.
그렇죠. 네, 네.
예. 근데 팬분들이랑 같이 한다는 건 좋은 거고, 뭐 오늘조차도 마찬가지인 거죠.
아, 네.
예, 너무 좋은 거죠, 사실.
네. 어,
살아있으면 느, 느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야구장에서는 사실 우리가 경기를 하면서 수훈 선수 뭐 예를 들어서 인터뷰를 하고 이런 걸로 사실 진짜 오늘 잘했구나라는 걸 느껴요, 많이.
음. 네, 네, 네. 음,
팬분들이 많이 와주시긴 하지만 소통할 기회는 별로 없죠.
네.
응원가를 듣거나 아니면 그 외쳐주는 함성이나 이런 기를 받는 거지, 사실 그분들하고 소통할 일은 거의 없잖아요. 사실 야구장 바깥에서나 아주 뭐 야구장 안에서는 이게 그물이 다 이렇게 되어 있고 하니까.
음, 네.
근데 이런 건 진짜 피부로 와닿는 거죠. 평상시에 내가 다닐 때 이런 거니까.
음.
네, 살아있으면 느껴요.
네, 내년 주장은 누가 되나요?
어, 잘 모르겠어요. 아직 모르겠는데 뭐 많이 하게 된다면 또 뭐 하지 않을까.
어, 네. 뭐, 이제 일부 팬들은 박해민 선수 아니면 오스틴 딘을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네, 누가 잘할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해민이 형이 잘할 것 같아요.
어, 네.
제가 만약에 그만두고 이제 하게 된다면 해민이 형을 추천할 것 같아요.
음. 어, 네.
등번호가 정말 많이 변했잖아요. 네, 변, 그 등번호에 따른 다 또 사연들은 있어요.
네. 네, 있어요.
네, 구 번, 칠 번, 오, 오십이 번, 이 번, 십 번.
네.
네, 이렇게 왔는데 어떤 번호가 제일 사연이 많이 있는 번호예요?
사실 다 사연이 있어요.
<laughs>
예. 진짜 제가 지금 십 번 말고는 다 사연이 있는 번호였어요.
음, 음,
처음 구 번 달았을 때는 이병규 코치님의 상징적인 번호였고 정말 큰 이슈였고 저는 그 엄청난 거잖아요.
네, 음.
칠 번을 달았더니 또 캐논히터라고 해서 엄청 또 이슈. 바로 야구를 못하고 있는데 자꾸 너무 레전드들 것만 달았으니까.
<laughs> 네.
그래서 바꿨어요. 그래서 오십이 번을 정말 정착하려고 오십이 번을 달려고 했는데 김기태 감독님이 부임하시더니 너는 이 번호 아니고 한국에 데리치터야 된다고 하면서 이 번을 달으래요.
네. 이 번.
근데 이 번을 또 달았더니 아 너무 그 아시안 게임도 논란이 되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내가 좋아하는 번호 달고 싶다. 그래서 이제 에프에이 딱 처음 시작하자마자 십 번을 달았죠.
음.
이 번호로 딱 은퇴하고 싶다는 생각했죠.
아, 더 이상 이제 바뀌지는 않는다.
바뀌지도 않고 날 건들 사람이 없다 지금 이제 <laughs> 건드려봐 지금.
나 엠브이피야.
예, 이제 건들지 마 지금 이거였죠. 그때부터는.
<laughs> 아, 네.
네.
다시 태어나면 유격수 대 외야수.
유격수죠. 예.
음. 어, 유격수 이렇게 했는데도.
예.
네. 왜?
이거는 뭐랄까 꽃이죠, 꽃. 거의 한 만큼 저는 잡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한 만큼 늘더라고요.
네. 그 오지환 선수한테 유격수란?
예, 그래서 어, 그냥 당연히 내 자리?
음.
네, 내 자리.
음. 네. 다시 태어난다면 메이저리그 진출 꼭 한번 해보고 싶다.
네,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네. 바로 가고 싶지 않고요.
음.
이따가 하성이처럼 포스팅이나 에프에이로 가고 싶어요.
음. 아, 네.
네. 근데 만약에 지금 그 첫 에프에이 때, 어, 지금은 너무 성공 사례가 잘 되고 뭐 지금 계약도 만족하지만 처음에 돌아왔을 때 에프에이였으면 만약 그 결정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면 저는 가고, 갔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어, 일단 도전 한번 한다.
네, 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거 좀 아쉽겠네요.
너무 아쉬워요.
네.
하성이가 이렇게 잘하는 거 보니까 어, 그 정도 선수는 전 아니지만 그래도 도전해볼 걸.
네. 음.
그냥 차라리 뭐 돈을 못 받더라도 딱 스물아홉 살의 시작이었거든요.
음.
그 첫 에프에이가. 그러니까 도전해볼 걸 이런 생각.
음.
네.
마지막입니다. 제가 정말 이렇게 오지환 선수 인터뷰 주면서 기자 입장도 얼마나 힘들겠어.
그렇죠.
이렇게 질문, 인터뷰를 많이 하는 선수한테 제가 뭘 물어볼 수 있겠어요.
오, 그러니까 근데 좀 신선해요 항상.
아, 그게 신선했어요?
네, 네, 너무 신선해요 항상.
아, 다행이다. <laughs> 그래서 마지막 질문을 그냥 진짜 어제도 계속 고민하다가 오지환 선수를 보니 진짜 인생지사 새옹지마라는 걸 정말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 네,
네, 그래서 힘든 시절에 오지환을 지금 다시 만난다면 무슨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네. 어, 끝까지 이겨내라, 버텨라. 어, 그러면 버티다 버티다 보면 어, 아마 힘든 일을 지나고 나면 이제 기쁜, 뭐 웃을 수 있는 일이 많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제가 왜 이걸 왜 질문했냐면 어, 오지환 선수랑은 색깔은 다르겠지만 똑같이 그런 좌절을 느끼고 힘들어하는 선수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
네. 네.
당장 은퇴, 은퇴할 생각도 하고 진짜 어떤, 어떤 진짜 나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힘든 일을 겪을 때.
네. 있죠. 네.
그럴 때 오지환 선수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네, 어, 그렇죠.
네.
<laughs> 그러니까 막 이게 참 웃겨요. 그때 당시로 돌아가면 사람들은 저한테 이랬어요. 어떻게 살았어?
음.
아, 이 질문 자체도 좀 그래요.
음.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버텼어? 어, 죽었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했죠. 근데 아, 이게 그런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살자고 하면 진짜 어떻게든 포기하진, 포기하고 싶진 않았어요. 어, 이 여론이 어떻게 될지 끝까지 어떻게 될지 몰랐지만 이 끝 지점은 정말 몰랐죠. 어, 그냥 본업에 내가 이걸로 무조건 돌려주겠다는 생각이 어느 시점에 강해졌어요. 아마 근데 그때 시절이 아마 그 선동열 감독님이 가 계셨을 때인 것 같아요.
그 국감이요?
왜냐하면 네, 금메달 딴 감독님이 거기에 가니까 왜 저런 사람한테 왜 저런 욕을 듣고 계시지?
어.
우리나라의 선동열인데 나를 뽑았다는 이유로?
음.
저 때문에 명성이 떨어진 걸 수도 있는 거잖아요. 거기서 분노가 되더라고요. 난 남한테 피해 주는 거 너무 싫은데 내가 피해를 일으킨 당사자인데 내가 가고 싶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란 듯이 보여주겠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그때부터 좀 더 너무 강해졌던 것 같아요. 사람이 이제 안 보이는 거죠.
음.
뭔가 목표의식이 생기면 아마 본연의 오지환 모습을 야구 선수로서는 찾았던 것 같아요. 막 그래서 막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그게 지금의 엠브이피 오지환이 됐습니다.
네. 진짜요. 네, 너무 감사하고 잘 버텨온 것 같아요.
네.
지환아, 잘했어. <laughs> 너 정말 대견해. 네.
정말 기특해.
네, 기특하고 너 진짜 짱이야. 어, 너 정말 앞으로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어, 많은 뭐 팬분들과 어, 야구 후배들한테 귀감이 될 수 있는 선수로 어, 좋은 생각 많이 해줬으면 좋겠어. 화이팅!